성공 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 전략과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 성공밥상 제삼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잠재고객을 구매고객으로 만드는 키워드입니다. 잠재고객을 구매고객으로 만드는 키워드. 당신은 잠재고객을 모으고 계십니까? 당신이 취급하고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심을 갖고 있는 고객을 모으기 위해서 정보를 제공하거나 특전을 제공해서 고객 디비를 모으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 이러한 용도로 만들어진 것을 랜딩 페이지라고 부릅니다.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고객의 디비를 모았습니다. 이 고객은 아직까지는 관심을 갖고 있는 잠재 고객입니다. 저는 비즈노 컨설팅이라는 마케팅 교육을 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노하우를 알려드리기 위해 회사 이름도 비즈노라고 지었습니다. 비즈노의 잠재 고객은 마케팅 노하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고객이고 마케팅 교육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는 고객입니다. 이렇게 마케팅에 관심이 있고 흥미를 보이는 고객을 모으기 위해서 저는 소책자를 발행했습니다. 에이포 사이즈 오십 페이지에 달하는 소책자입니다. 소책자의 타이틀이 저비용으로 고객을 모집하는 마케팅 노하우라는 것입니다. 저비용으로 고객을 모집하는 마케팅 노하우. 이 소책자를 네이버 카페나 홈페이지에 걸어놓고 무료로 다운로드 받게 하였습니다. 소책자를 다운받으면서 고객은 다운받을 이메일 주소와 전화번호를 남기게 됩니다. 잠재 고객의 디비가 남게 된 것이지요. 마케팅 교육을 하는 비즈노 컨설팅의 입장에서는 잠재 고객이 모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잠재 고객에 지나지 않습니다. 잠재 고객을 구매 고객으로 유도하려면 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성공밥상 팟캐스트와 같이 이메일로 성공발상 삼육오라는 마케팅 노하우를 짧게 편집해서 일주일에 삼 회에 걸쳐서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보를 꾸준하게 받고 있던 잠재 고객은 월 일 회 정기 세미나로 유도를 하면 바로 반응을 보입니다. 네, 세미나에 잠재 고객의 참여가 이루어지는 거죠. 자, 잠재 고객이 구매 고객으로 전환되는 순간입니다. 이때의 키워드는 왜, why입니다. 왜 소책자를 청구하셨습니까? 마케팅 정보가 왜 필요하십니까? 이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하는 고객은 구매 의사가 높은 고객입니다. 잠재 고객을 구매 고객으로 유도하려면 당신의 상품을 구매해야 할 이유가 명확한 고객부터 우선으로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명확한 고객은 당신의 제안에 곧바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왜? 왜 당신은 마케팅 정보가 필요하십니까? 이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을 하는 고객은 저희처럼 마케팅 교육을 하는 곳에서는 구매로 이어질 구매 의사가 높은 고객인 것이죠. 당신의 상품은 어떻습니까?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 전략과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 제삼 회차 식단은 마음에 드셨습니까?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좋은 반찬이 계속해서 많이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하여 배가 부를 때까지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